네, 다음 종목 고려제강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등주 포착기에, 네, 오늘 포착이 된 고려제강. 네, 오늘 모처럼 상승이 나왔죠. 네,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와서 주가 상승이 되었다고 합니다. 일단 고려제강 주가는 미국 상원에서 일조 달러 규모의 인프라 법안을 통과시켰다라는 소식이 들려오자 강세를 보이고 있다. 오늘 기사가 나온 상황이죠. 해당 법안은 운송도로 교량 등 오천오백억, 네, 오천오백억 달러의 규모를 신규 투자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다. 이런 게 있습니다. 네, 교량, 철도, 교통 시스템에, 네, 수입할 예정이다. 그래서 지금 고려제강 주가가, 네, 상승하고 있다. 지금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게 뭐 확실, 확실한 건지, 네, 아니면은 뭐 찌라신지, 네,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많이 나오고 있죠. 철강 관련주. 자, 어쨌든, 어, 미국 인프라 법안의 상원 의원에 통과가 됐다. 그래서 지금 철강주가, 네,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일단 요런 게 지금 오늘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차트를 보면서, 네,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어, 올해 초, 네, 작년 십이월 달에, 예, 세력 포착 들어오면서, 네, 지금 십이만 원대 뭐 요 정도, 만, 어, 아, 죄송합니다. 만 천 원, 만 이천오백 원 요 정도. 이 정도에서 지금 주가, 네, 많이 올라간 종목이에요. 지금. 뭐 많이도 아닙니다만은, 네, 지금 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 상승이 좀 나왔었죠. 자, 그리고, 네, 오월부터 이 지금 계속해서 낙폭과대가 지금 나와, 나오고 있었어요. 네, 질질질 빠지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육, 어, 어디입니까? 이게 백이십일 선을 딱 지지받고 있었죠. 이 눌림목 매수 자리. 네, 딱 지지받고, 네, 다시 한번 주가 좀, 어, 지지부진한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월, 유월부터 유월, 칠월 지속해서. 근데 오늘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네, 이런 기사가 또 생김, 나오면서 이 주가를 좀 들어 올렸는데, 네, 지금, 어, 좋은 모습이에요. 이게 지금 보시, 보니까 오늘, 어, 다시 한번 뭐 시스템 신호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네, 포착이 되진 않았습니다만 지금 중요한 것은 이 육십일 선을 다시 관통을 시켜놨죠. 네, 이 심리적 가격대 이만 오천 원도 돌파를 시켜놓고 캔들이 지금 예쁘게 지금 관통을 딱 시켜놨습니다. 오늘 또 딱 공교롭게도 이런 소식에 의해서 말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네, 어, 거, 거래량과 이 매수세가 모처럼 좀 들어온 날입니다. 오늘 외국인도 모처럼 오늘 매수에 들어왔어요. 기관하고. 자, 그래서 이 고려제강, 네, 고려제강은, 어, 추가적인 상승을, 어, 할 수 있는 가능성을, 네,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오늘 십일 점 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 한 몇 거래일 정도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지금 주봉을 보니까, 네, 지금 윗꼬리 달리고 조정 나오고 지금 다시 한번 양봉 아랫꼬리 이렇게 지금 나왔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다시 삼만 원 향해서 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이 중요한 것은 월봉입니다. 월봉. 네, 지금 뭐 철강 이런 거 지금 몇 년 동안 안 좋았죠. 네, 이천십오 년도, 십육 년도, 네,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예, 지금 이거 몇 년을 뺐습니까? 몇 년을. 이 주주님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시죠? 거의 지금 오 년, 육 년을 네, 지금 이렇게 뺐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네, 이 고려제강, 뭐 다른 철강회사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고려제강 주가는 네, 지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농후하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삼만 원이 네, 중요한 네, 가격대예요. 이 삼만 원대에서 한번 갔다가 다시 한번 주가 쫙 밀렸었죠, 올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삼만 원을 회복시키러 갈 가능성, 네, 제가 봤을 때 매우 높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안에 삼만 원이 돌파가 되는 흐름이 나오면은 네, 가볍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이렇게 네, 이 정도 가격대에 가볍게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네, 고려제강 네, 설명을 잠깐 해드려 봤습니다.